전북 완주 삼례문화예술촌이 문화체육관광부가 선정한 한국관광 100선에 올라 한국의 대표 관광지로 인정받았습니다. 삼례문화예술촌은 일제강점기에 만들어진 양곡 창고를 리모델링해 아트, 북카페, 책 박물관으로 재탄생시킨 미디어 복합 문화공간으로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. 특히 작년에는 지역 문화브랜드 대상, 아시아 관광 대상 등 다양한 문화재로서의 가치를 인정받고 대한민국 건축상, 향토자원 베스트 선정 등 다양한 분야에서 hot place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
지금 우리가 이제 삼례예술촌 자체가 재생문화이기 때문에 재생문화에 대한 그 어떤 선정 배경이 큰 의의가 있다고 봐요. 왜냐하면 지금 사실 이게 일본 일제시대에 이제 창고, 미곡 창고에다가 그 미곡 창고를 우리가 문화예술로 다시 재생시킨 거거든요.
문화예술촌 관계자는 이번 선정을 계기로 문화와 예술이 함께하는 완주의 대표 관광 명소가 되리라 기대한다며 앞으로 전략적인 마케팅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. K-LAN 김승균입니다.